자, 한글치 100만 미션이 또 걸렸거든요. 영어를 3번까지 쓸 수 있고요. 네 번째 쓰는 순간 실패입니다. 아무튼 Let's go.
권총 빌런 파이팅.
예? 화이팅! 아이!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, 그냥. 그냥 말을 하지 말아야겠어. 이거 진짜 맞아 죽으면 내일 본사 가서 문 앞에 똥 쌀 거야.
인증샷 남겨주시나요?
인증샷 안 될 듯. 아, 씨! 채팅 아니고 아! 말 안함. 천천히. 외곽 탄다. 16. 생존. 죽어. 난 괴물. 자리. 각. 많아. 힘듦. 잘해. 조심. 마려워. 똥.